알렉산드리아 호에 승선한 사람들은 작은 미항보다는 큰 항구 베닉스로 옮겨가기를 원했습니다. 그것이 이듬해 봄까지 배에 실려있는 재산을 무난히 지킬 방법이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을 잃고 생명마저 위태롭게 된다고 거듭 경고하는 바울 사도의 권면은 그들 귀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마침 남풍이었기에 득이 만만하게 미항을 떠났지만 곧바로 유라굴로 광풍이 배를 덮쳤습니다. 그들은 그토록 지키려 했던 재산을 바다에 던져버리고도 칠흑 같은 폭풍이 계속되자 구원의 희망마저 잃게 되었습니다. 바로 그 순간 절망의 한가운데서 일어선 바울은 이제 안심하라고 외쳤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구원하시겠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십삼 절 초두에서 바울은 말했습니다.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서 말하되. 바울에게 하나님은 아득히 멀리 계시는 누군가의 하나님이 아닌 분명 내가 속한, 내가 섬기는 하나님이었습니다. 바울 역시 죽음의 광풍으로 인해 구원의 여망마저 잃어버린 위태한 알렉산드리아 호의 승객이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절망으로 끝날 죽음에 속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바울은 영원하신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었습니다. 그것이 절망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또한 일어서게 했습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지금 나는 어디에 속해 있습니까? 대한민국 호의 승객으로 그저 죽음에 속한 사람입니까? 아니면 대한민국의 국민이지만 영원하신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자녀이십니까? 강원도의 모 도시는 올해까지 팔 년 연속 기업하기 좋은 도시로 선정되었습니다. 각 도시마다 넓은 산업단지를 만들어 놓고 기업을 유치하려고 많은 혜택을 앞세워 단체장들이 힘을 쏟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하기 좋은 도시라는 슬로건은 강원도의 모 도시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전체에 다 확산되어 이제 누구에게나 익숙한 말이 되었습니다. 과연 기업하기 좋은 도시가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기업하기 좋은 도시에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기업이 하는 일은 이윤 추구, 즉 돈 버는 일입니다. 공공성, 공익성을 위하는 단체가 아닌 고용을 통, 통한 이윤 추구입니다. 그렇다면 기업하기 좋은 도시라고 한다면 그 도시에서 기업을 하면 돈을 많이 벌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이 기업의 오너라고 생각해 보십시다. 그렇다면 기업이 돈을 벌기 위해 없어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있어야 할 것보다 없어야 할 것을 먼저 생각하는 게 좋겠습니다. 기업이 돈 벌기 위해 없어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첫째, 노조가 없어야 합니다. 임금 인상, 근로환경과 근로자 복리 향상을 위해 파업할 수 있는 노조가 없어야 합니다. 월급을 적게 주어도 찍소리 안 하고 근로환경이 열악해도 상관없이 일만 열심히 하는 직원들이 필요합니다. 둘째, 민원이 없어야 합니다. 어느 공장이고 간에 제품을 만들 때 나오는 폐기물 처리 비용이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서 비가 억수같이 오는 날 살짝 하수구에 폐기물을 버렸다고 가정해 보면 강이 오염되고 물고기가 죽습니다. 악취도 많이 나지요. 그래도 그 주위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이 모든 고통을 묵묵히 참아내줘야 합니다. 셋째, 관리 감독이 없어야 합니다. 악취, 소음, 분진이 발생하여 민원을 넣어도 관공서가 기업 편을 들어주어야 합니다. 원인 조사를 나오지도 않고 시정 명령도 하지 않아야 기업하기가 좋은 도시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기업하기 좋은 도시가 갖추어야 할 세 가지의 필연적인 여건입니다. 이 부분에 대한 구체적인 실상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나라의 기업 가운데 세계적인 S기업이 있습니다. 월급도 많이 주고 복지도 좋은 꿈 같은 직장입니다. 모든 젊은이들이 들어가고 싶은 첫 번째 직장입니다. 이 회사에는 오랜 세월 노조가 없었습니다. 돈 벌기에 좋은 기업이라는 첫 번째 조건이지요. 이천십 년 삼월 삼십일일에 이십삼 세의 S기업 반도체의 직원 박지연 씨가 입사 삼 년 만에 백혈병으로 사망했습니다.
이는 박지현 씨가 최초가 아닌 벌써 아홉 번째 사망자였고 그리고 스물두 명이나 같은 병으로 투병 중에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렇다면 누가 생각을 해봐도 상식적으로 이 기업의 근무 환경과 관련이 있는 산업재해일 가능성이 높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십이 명이 백혈병에 걸리고 아홉 명이 죽어가는 동안 노동부, 근로복지공단, 산업안전보건공단은 단 한 번도 점검하지 않았습니다. 피해자와 유족들이 조사를 계속적으로 촉구하자 결국 조사를 했고 결과는 아무 관계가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피해자 유족들은 소송을 냈습니다. 법원의 판결 역시 관련성을 입증할 수 없다고 였습니다. 이런 중에도 새로운 백혈병 환자들은 팔십 명으로 늘었고 젊은 이십 대 초반의 사원들이 계속해서 죽어갔습니다. 유족들과 시민단체 역시 계속해서 싸웠고 결국 소송 십일 년 만인 이천십팔 년이 되어서야 S기업은 자신들이 피해를 입힌 것이라 하며 피해 보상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이 회사에서도 노동자를 대변하며 회사하고 싸울 수 있는 노조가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 회사도 일찍부터 노조를 만들려는 시도가 있었지만 그때마다 회사가 방해 공작을 펼쳤습니다. 노조 창설을 주도하는 사람을 따로 불러 거금을 주고 퇴사를 시키든지 업무적으로 고립시켜버렸습니다. 이렇게 S기업이 기업하기 좋은 나라의 덕을 톡톡히 보며 단물을 빼먹는 동안 언론 역시 침묵했습니다. 오직 우리도 언론다운 언론을 만들어 보자며 팔십칠 년에 자발적으로 국민 성금을 모아 만든 한겨레 신문만이 보도를 했습니다. 그러나 독자층이 워낙 얕다 보니 대부분의 국민들은 이 사건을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왜 다른 메이저 언론사에서는 보도를 안 한 것일까요? 우리나라 언론사의 재정은 구독료나 시청료는 이십 퍼센트도 안 되고 모두 대기업들의 광고 수익, 수익료로 운영됩니다. 대기업에서 광고를 안 주면 언론사는 망하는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대기업에서 좋아하는 기사만 쓰고 보도하는 겁니다. 대기업이 불편해하는 기사를 쓰면 광고를 안 주는 겁니다. 이것이 기업하기 좋은 도시와 나라의 실상입니다.
그럼 국가가 기업의 횡포를 관리하고 감독하고 규제하면 되지 않나 생각할 수 있습니다. 대통령이 국가를 대표하고 국회의원이 법을 만들기 때문에 그들이 나라를 지배하는 것 같습니다. 과연 그럴까요? 국민의 대표인 정치인들은 누구를 위해 정치해야 할까요? 답은 국민이라고 교과서에 나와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나 생각해 볼까요? 우리나라 이십일 대 국회의원은 지역구 이백오십삼 명, 비례대표 사십칠 명을 합하여 삼백 명입니다. 다 똑똑하고 잘난 사람들입니다. 우리나라 경제활동 인구 이백만 명 중에서 노동자의 수는 어림잡아 일천만이 넘습니다. 더 적게 잡아서 제조업이나 생산활동에 종사하고 있는 노동자들로만 한정해도 오백만 명입니다. 그렇다면 일반 서민을 대표할 만한 노동자 국회의원은 몇 명이나 될까요? 삼백 명 국회의원 중 고작 한 명밖에 없습니다. 농업에 종사하는 사람을 대변하는 농사꾼 출신의 국회의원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어업에 종사하는 사람을 대변하는 어부 출신의 국회의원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과연 이것이 민주주의입니까? 유럽의 나라들은 사십 퍼센트가 노동자와 농민 출신에서 국민의 대표를 뽑는데 그것이 법으로 법제화되어 있는데 우리는 거의 대부분 판사, 검사, 고위관리 출신, 회사 오너 출신과 기자 출신들입니다. 그들이 누구를 위해 일할까요? 명분이야 국민을 운운하지만 실은 기업을 위해 충성하는 수족에 불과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만약 제가 평택에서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하려면 돈이 필요합니다. 출마 자금이 최소 오억이 필요한데 여러분이 도와주셔서 제가 이억을 마련했다고 합시다. 그럼 나머지 삼억은 주변에서 기부를 받아야 합니다. 거의 기업들이 후원하는데 건설업체가 후원했다고 합시다. 자본주의 사회에는 공짜가 없습니다. 국회의원이 되면 그 사람에게 받은 돈만큼 돌려주어야 합니다. 길 닦을 때, 건물 지을 때 이왕이면 나를 후원한 그 사람에게 수주를 주지 않겠습니까? 당연히 기업은 후원해준 돈의 몇 배를 버는 겁니다.
이걸 전국적으로 삼백 명에게 해봅시다. 구조 자체가 이렇게 흘러가는 겁니다. 모 대통령이 기업들의 법인세를 낮추고 임기 동안 자금난을 겪는 대기업에 수조 원의 회생자금을 퍼부어주었습니다. 기업이 살아야 나라가 산다고요? 그리고 사대강 건설붐을 일으켜 대기업들에게 천문학적인 돈을 벌어주었습니다. 바로 그분이 대기업 현대의 오너 출신 대통령이지 않습니까? 이것이 명분 뒤에 가려져 있는 정치 현실입니다. 현재 뇌출혈로 쓰러져 수년째 입원해 있는 S그룹 회장이 있습니다. 그분은 국회에서 각종 불법 및 비리 혐의로 국정감사 증인으로 채택하기 위해 논의를 여러 차례 했었습니다. 그러나 소환 투표를 하면 여야를 막론하고 대다수 국회의원들은 기권하거나 반대표를 던졌습니다. 역대 대통령의 부정에 대해서는 국정감사장에도 끌어내고 감옥에도 보내면서 이 기업인만큼은 예외였습니다. 만약에 국정감사에 S 회장의 출석을 강하게 주장하는 국회의원이 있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 기업과 싸우고 견뎌낼 재간이 있는 국회의원이 얼마나 있을까요? S기업과 대립각을 세우면 다음 선거는 끝입니다. 이게 권력입니다. 분명히 국회의원은 국민들이 뽑았지만 국민에 따라, 국민의 뜻에 따라 움직일 수 없습니다. 이 원리는 공무원, 법조인, 언론사, 기자 등 다 적용됩니다. 그러므로 대부분의 민주사회는 기업사회입니다. 즉 기업이 돈으로 모든 것을 통치하고 있는 것입니다. 흔히들 권력을 다른 사람에게 명령하고 복종하게 만드는 굉장히 무시무시한 힘으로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자발적으로 움직이게 하는 권력도 있습니다. 먹고 살아야 하고 출세하는 일에 사람들은 자발적으로 움직입니다. 기업사회의 권력의 힘은 명령하는 힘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채용할 수 있는 힘에서 나옵니다. 여러분에게 알아듣기 쉽게 제가 다시 한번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식당을 개업하고 다섯 명의 직원을 고용했다면 이제부터 그 다섯 명의 생계를 틀어준 권력을 제가 소유한 것입니다. 그들은 제가 시키는 대로 움직여야 합니다. 이런 식당을 다섯 개를 가지고 있다고 해봅시다. 그리고 모두 돈이 아주 잘 벌리고 다른 곳보다 많은 월급을 직원들에게 주고 있다면, 그래서 제 식당에 들어오려고 하는 사람이 줄을 서고 있다면 제 권력은 더욱 강해지지 않겠습니까?
이 같은 원리를 크게 확대해서 십조 원짜리 공장을 열 개 가지고 있고 십만 명을 고용하고 있다고 해봅시다. 그리고 자회사, 하청업체, 협력업체가 수백 개가 있고 거기에 고용된 사람들이 오십만 명입니다. 그들 모두는 자신들과 자신들의 하청업체를 고용하고 있는 고용주에게 자발적으로 복종해야 합니다. 자발적으로요. 뿐이겠습니까? 가족들이 있습니다. 최소 삼백만 명이 직간접적으로 이 고용주 한 사람에게 매달려 있게 됩니다. 온 국민이 하나씩 들고 다니는 스마트폰에는 부품이 수백 개가 들어갑니다. 최종 조립업체는 삼성이나 엘지지만 부품 대부분은 구미에 있는 육백삼십여 개의 작은 중소기업들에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구미 공장에서 파주 테크노밸리로 거의 이전한 상태이고 구미 공장은 죽어가고 있습니다. 이 업체들이 바로 하청 기업들입니다. 이천팔 년에 삼성전자에서 납품 단가를 하청업체와 협의하지 않고 일방적으로 육에서 구 퍼센트씩 내렸습니다. 이것을 일명 후려치기라고 합니다. 현장은, 하청업체의 현장은 삼 퍼센트가 마지노선이라며 애원하다시피 매달렸지만 삼성은 두 배에서 세 배로 후려쳤습니다. 권력을 사용한 것입니다. 그로 인해 하청업체는 직원을 자르고 월급을 줄이는 등 각고의 노력을 하고도 납품 단가를 도저히 낮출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청업체들이 동맹 파업을 했습니다. 삼성이 어떻게 했을까요? 그래, 싫으면 관둬. 딴 회사에서 살게. 그리고 테크노밸리로 옮겨버렸습니다. 결국은 동맹 파업을 했던 영세 업체들이 항복하고 말았습니다. 물론 이 내용은 언론에 전혀 보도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감독기관도 국가도 침묵했습니다. 왜요? 삼성은 기업사회가 되어버린 대한민국의 실질적인 권력자이기 때문입니다. 기업사회에서 사람들에게 가장 무서운 것은 해고입니다. 피고용인은 살기 위해 자기의 영혼이라도 팔아야 합니다. 돈 때문에 잘못됐다고 생각해도 자기 가족의 생존과 행복을 책임지기 위해서 고용주가 시키는 대로 움직여야 합니다. 삼성전자의 총수 이건희 씨와 그의 가족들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지분은 사 퍼센트밖에 되지 않지만 삼성 직원 전체는 물론 하청업체의 직원들과 그들 모두의 가족 수백만 명의 생사여탈권을 그들이 쥐고 있는 겁니다.
이런 기업이 이 작은 나라에 얼마나 많습니까? 엘지, 에스케이, 케이티, 두산, 현대, 기아, 한화, 롯데, 금호, 대한항공, 한진 등 기업이 대한민국을 지배하고 있는 겁니다. 금주에도 대형 택배회사 기사가 과로사했습니다. 하루 열네 시간, 아침 여섯 시 삼십 분부터 저녁 아홉 시까지 열네 시간을 일을 하는데 올해 들어 벌써 다섯, 다섯 명이 과로사로 현장에서 일하다가 죽었습니다. 그러나 보상금을 받지 못하는 것과 근무 환경을 개선해달라고 노조가 싸우는데도 회사는 요지부동, 관계자가 단 한 사람도 밖에 나와보지 않습니다. 그것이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대한통운 씨제이 택배입니다. 대기업이 어떻게 해서 만들어졌습니까? 창업주와 그 가족들의 능력만으로 만들었습니까? 아닙니다. 대기업은 대한민국이 만들었습니다. 유능한 직원들 누가 만들었습니까? 대한민국의 세금으로 낸 교육제도가 만들었습니다. 그들이 제품을 만들 때 쓰는 전기 누가 만들었습니까? 우리 국민이 낸 세금으로 만들었습니다. 생산한 제품을 운반하는 도로시설 누가 깔았습니까? 우리 국민이 낸 세금으로 깔았습니다. 대부분 그들이 다 차지하고 있는 수출하는 항만시설 누가 만들었습니까? 우리 국민이 세금으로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사용 안 해도 그들이 다 사용하라고 우리가 만들어줬습니다. 제품을 누가 제일 많이 사주었습니까? 당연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 사주었습니다. 따라서 기업은 자기를 만들어준 국가와 사회에 봉사하고 기여해야 합니다. 국민 없이 기업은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유한 킴벌리, 예전에 유한양행이었지요. 유한 킴벌리를 설립한 고 유일한 박사는 자식들에게 기업을 물려주지 않고 사회의 기업 전체를 환원하여 해버렸습니다. 지금도 대방동에 그 본사가 있지요. 갑질과 세습밖에 모르는 한국 기업인들 사이에서 기업의 사회적 정의에 일찍 눈뜬 존경받는 크리스찬이셨습니다. 미국의 워렌 버핏은 팔십오 퍼센트의 재산을 사회에 내놨고 마이크로소프트사의 빌 게이츠도 재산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사회에 내놨습니다. 그 돈이 거의 백조에 가깝습니다. 유럽 같은 선진화되어 있는 사회는 기업이 사회적 책임을 하지 않으면 살아남지 못합니다. 시스템과 국민 시각이 그렇습니다. 용서하지 않습니다.
기업인들이 아무도 무서워하지 않았는데 이제 기업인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것이 있습니다. 인터넷을 통한 에스엔에스 사회망입니다. 기업의 조종을 받는 언론이 침묵해도 에스엔에스를 통해 기업의 비리들과 횡포가 국민들에게 다 알려지고 있습니다. 삼성 이건희 회장은 이천육 년에 각종 불법을 저지른 사실이 밝혀져 에스엔에스로 국민들의 원성이 불타오르며 구속하라고 하자 팔천억 원을 사회에 내놓겠다고 했고, 같은 해 현대자동차의 정몽구 회장도 재판 중에 팔천사백억을 사회에 내놓겠다고 했는데 아직까지 오리무중입니다. 그리고 그 자녀들은 기업을 서로 차지하기 위해 싸우거나 아랫사람에게 갑질하며 사회의 지탄을 받고 있습니다. 지식과 정보와 기술이 접목된 현대사회에서 기업은 모든 분야의 모체와 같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업이 사회적 책임을 하지 않는 한 사회는 더욱 반인간적으로 사람들을 돈의 노예로 전락시킬 것입니다. 과연 이런 사회 구조 속에서 우리는 돈에 속해 있습니까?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까? 누가복음 십이 장은 예수님께서 크게 곡간을 지어놓고 만족해하는 부자에 대하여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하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도로 네 영혼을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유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죽음과 동시에 하나님의 법정에 서야 하는 유한한 인간이 삶의 목적으로 삼았던 돈의 부유함은 도리어 올무와 같습니다. 기업주가 이 세상을 몽땅 살 수 있을 만큼 부유하다 해도 그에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서 그의 생명을 거두어 버리신다면 그 많은 재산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우리나라에서 돈이 가장 많은 삼성 이건희 회장님이 오 년 전에 뇌출혈로 쓰러져 병원에 입원하여 식물인간 상태로 있으면 그 돈이 무엇이겠습니까? 돈에 속한 사람들은 돈과 함께 일희일비하며 인생을 허무하게 망치고 맙니다. 돈 위에 군림하는 기업인들도 실은 돈의 노예이고 그 밑에서 영혼이라도 팔아야 하는 일반인들도 돈의 노예입니다. 돈이 시스템화된 이래 어떤 사회도 사람들을 돈에 속한 사람으로 만들었었고 지금도 그렇게 만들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그럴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 안으로 들어오셔서 죽음에서 승리하신 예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돈에 노예된 자리에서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그래서 믿는 자는 십일조를 통해 비록 세상에 기반되어 있지만 영원한 하나님께 속한 자로서 당당히 살 수 있게 해 주셨습니다. 결코 돈의 노예가 아닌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참된 자유자의 행복을 허락해 주셨기에 나누고 베풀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어떤 절망의 상황 속에서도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주 안에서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디에 속하여 있습니까? 여러분은 무엇으로 부유하십니까? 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이후 어렵다 어렵다 했지만 코로나 광풍으로 인해 자영업자들과 중소기업인들의 어려움이 극에 달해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예외이지 않습니다. 여기 계신 성도님들 가운데서도 올해 코로나 때문에 지금 굉장히 어려운 성도들도 있습니다. 이미 많은 것을 잃었지만 그리고도 더욱 버려야 할 두려운 현실이 지금 우리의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절망의 나락 속으로 떨어져 가고 있는 이 위기의 시대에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복음성가 중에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세상 흔들리고 사람들 주를 떠나도 나는 주를 섬기리. 주님의 나라는 영원히 쇠하지 않네. 찬양의 가사처럼 지금 세상이 흔들리고 많은 사람들이 주를 떠나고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죽음의 광풍과 사람들의 한숨과 비명만 들려오는 현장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었고 일어나 안심하라고 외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어져 있기에 어떤 상황에서도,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그 절망을 뚫고 일어설 수 있습니다. 코로나 광풍은 하나님의 말씀을 확실히 들을 수 있고 확실히 들어야 하고 그 말씀이 진리임을 확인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영국 총리가 봄에 코로나에 걸렸었습니다.
그리고 미국 대통령도 얼마 전에 코로나에 걸렸습니다. 수십조 수백조를 가진 기업주들도 코로나 앞에 벌벌 떨고 있습니다. 돈의 유무와 상관없이 인간은 모두 허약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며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임이 다 드러나고 있습니다. 절규하는 상황에서도 오직 하나님께 속한 사람만 담대할 수 있으며 그 가운데서도 나누며 베풀며 진짜로 부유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마음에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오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 속한 자의 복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맺겠습니다. 비록 돈이 지배하는 사회 속에 있지만 하나님께 속하여 오직 믿음으로 살려는 사람들에게 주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이렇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오늘의 설교를 통해 내 자신이 하나님께 속하여 있음을 확인하시고 남은 시간 믿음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 부유한 자로서 세상을 압도하며 멋지게 살다가 죽어 세상 떠나 천국 가는 자유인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